아르데타인은 진화를 추구하는 캐나인들의 대륙입니다. 과학과 기술의 집약체인 이곳에서 당신은 세 명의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사샤, 바스티안, 그리고 진화의 군주 카인. 그중 카인은 에어가이츠라는 인공태양을 만들어서 악마들의 침공에 대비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약한 자들의 희생을 기반으로 세상을 지키겠다는 것은 위험한 생각이었죠.
카인 크라우제가 에어가이츠로 향했다. 나 바스티안과 아르데타인 의회는 이 땅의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전력을 다해 그를 막을 것임을 선포한다.
아르데타인의 계엄령이 내려졌고 당신은 카인의 야망을 막기 위해 에어가이츠로 향하게 됩니다.